음.
고맙습니다.
젊은 친구가 울고 있으니까 안쓰러워서 혹시 무슨 일인지 물어봐도 돼요?
이 어린 친구는 회사에서 부당한 대우와 폭언 등을 지속적으로 당해왔고 속으로만 앓다가 출근하는 길에 회사 가는 게 두려워서 병가를 급히 쓰고 공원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는 것이었다.
감사합니다.
이렇게 화를 못 참고 눈물 흘리는 청년을 보니까 우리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네.
아니, 무슨 옛날 이야기를 또 하고 그래.
왜? 우리도 이 친구 나이대가 있었는데 옛날 생각도 할 수 있고 그렇지.
우리도 그때 정말 억울한 일 참 많았었는데, 그지?
맞아.
저 해주세요. 옛날 이야기. 궁금해요.
어, 그거 봐.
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삼일 주안일동 성당 앞 시민회관 사거리에는 사람들로 가득했었어요. 들어봤으려나? 인천 오삼 민주항쟁.
인천 오삼 민주항쟁의 원인이 된 것은 개헌추진위원회 결성대회 개최 때문이었어요. 나랑 이인은 그때 공장에서 만난 사이였는데 우리도 일하면서 정말 불합리하고 폭력적인 대우를 많이 받았고 그게 잘못되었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잘못되었다고 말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었죠.
하지만 사람들은 서로 알리고 독려하고 배우면서 어떻게 민주주의를 찾아야 하는지 알게 되었어요. 그 용기가 폭발한 날이 바로 오월 삼일이죠.
무서웠어요. 정말 무서웠어. 체류 타는 밀가루처럼 하얗게 쌓이지. 경찰은 위협하지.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도 있었지.
노동상권 보장!
언니, 나 솔직히 너무 무서워. 이러다 어떻게 되는 거 아닌지.
대단하신 거예요. 저 기억하시죠? 같은 공장에 있던.
아, 안녕하세요. 나오셨네요.
그럼요, 나와야죠. 사실 저희 더 무서워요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나오는 거 당연하지 않은 용기입니다. 우리 같은 평범한 노동자들이 뭘 알겠어 이런 생각 가지고 살다가 부당하다는 걸 배우고 이렇게 조금씩 외치다 보니 일이 이렇게 커졌지만 <laughs> 근데 우리 잘못 아니잖아요. 저들이 잘못한 거고 그걸 우리가 아니까 이렇게 용기를 낸 거죠. 무서운 게 당연한 거고 이렇게 외치는 게 당연하지 않게 용기를 낸 겁니다. 용기 낸 김에 조금 더 내보시죠. 노동삼권 보장하라! 민주정부 수립하자!
우와, 정말 멋진 말이네요.
멋있었지요. 그 덕에 나도 다시 용기를 탁 갖고 그 자리에 끝까지 있을 수 있었어요.
저기부터 저기까지 사람들로 가득했는데.
그때 당시를 자세하게 다룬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어요. 그 시민들이 보도블럭 깨서 대응하고 그랬던 것 같긴 해요. 정말 긴박한 모습이었는데 너무 일상 속에서 화가 나는 일을 겪다 보니까 놓쳤던 것 같아요. 사실 이 공원도 그냥 있다고만 생각했는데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었네요.
인천 오삼 민주항쟁이 올해 국가가 인정하는 민주화 운동으로 포함이 되었어요.
정말요?
삼십 년 넘게 오삼 사태로 불려서 얼마나 억울했는데요.
정말, 정말 그랬을 것 같아요. 이제 민주화운동으로 인정도 받았고 그 다음에 기념관도 세워지고 달력에도 나오는 공식 기념일로 지정되는 날도 머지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위로해주시고 의미 있는 이야기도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어, 어떡해. 독재 타도!
물러가라! 어, 괜찮아요? 어, 우리도 잡히기 전에 얼른 가야 돼요.
우리가 이렇게 애쓴 거 알면 나중에 우리 아이들은 더 행복하게 당연한 게 당연한 세상에서 살 수 있겠죠? 그게 민주주의잖아요.
당연하죠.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도 용기 냈으니까 분명히 바뀔 거예요. 분명히.
대한민국의 민주화는 아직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제가 회사에서 겪은 불합리한 경험들 같이 본질적으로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이 남아있죠. 평범한 사람들이 생존할 수 있는 당연한 것들의 세상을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진화하고 용기 내야 할 것입니다.